택배차에 벗은 여자 사진이 빼곡 불쾌하다 대 개인 취향일 뿐. 네티즌 반응은 한 택배 기사가 배송 차량 내부 벽면에 여성 노출 포스터를 붙이고 배송 업무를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탑차에 여자 벗은 사진 붙여놓고 배달하는 택배기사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습니다. 글 작성자는 지난달 삼십일일 택배사에 민원을 넣었다며 민원글을 공개했습니다. 또한 택배사 고객센터로부터 받은 개선 및 시정 조치했다 답변도 공개했습니다. 하지만 작성자는 개선 및 시정 조치라고 하기에 그냥 말만 전한 건가 했는데 진짜였다며 오늘 낮에 택배 차량이 보이기에 가서 봤는데 달라진 게 없다며 여전히 노출 사진이 붙어있는 택배 차량의 사진을 올렸습니다. 이에 누리꾼들은 불쾌하다는 의견과 개인 취향일 뿐이라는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.